문제 6.17. 두 개의 LED A, B를 그림과 같은 순서로 계속 동작시키고자 한다. 여기 순서가 나왔으니까 우리는 카운터를 연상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 동작을 구현하는 상태 머신을 D 플립플롭을 이용하여 설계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카운터를 쓸 건데 상태가 5개고 LED AB가 계속 반복적으로 돌아갑니다. 기존의 우리 카운터는 상태들이 반복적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상태들이 이렇게 순서대로 돌아가는 그런 카운터였는데 이 LED AB는 보면 11, 01, 10 그리고 00 다시 10이 나오죠. 5개의 상태가 반복 이 순서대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고 10이라고 하는 게 비순서적으로 계속 나온다는 거죠. 그렇다면 LED A, B는 출력으로 쓰는 게 좋겠다. 실제로 회로에서도 LED는 출력에 써야만 하고, 그럼 카운터의 상태는 가장 간단하게 5개의 상태를 가지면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상태 S는 2의 플립플롭의 개수이므로 상태가 5개라는 거는 플립플롭 2개 갖고는 안 되죠. 4까지니까. 그럼 3개를 써야 하고, 이러면 전체 상태는 8가지가 되고 그 중에 5가지를 쓰는 거니까 나머지 3개의 상태에 대해서는 don't care 처리를 해야만 하는 것이죠. 그래서 5개의 상태를 3비트 플립플롭을 이용해 설계하고 나머지는 무관항 처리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쉽게 000에서 001, 010, 011, 100에서 다시 000을 돌아오는 플립플롭의 상태는 그냥 가장 간단한 BCD를 쓰게 되고 나머지에 대해서는 무관항 처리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과 같은 상태표를 만들 수가 있죠. 현재 상태 000에서 그 다음 상태 001로 가게 이렇게 만들고, 중요한 건 100까지 가면서 그 다음을 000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도는 이런 카운터를 만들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때 해당하는 출력을 11, 01, 10, 00 다시 10하고 11로 가는 카운터가 다시 원복을 하니까 출력도 다시 원복이 되겠죠. 이렇게 동작을 시키면 되겠습니다. 이거에 맞춰 우리가 상태식을 구하면 DA에 대해서는 이렇게 읽게 되니까 00, 01, 0, XXX 이렇게 되죠.
그럼 Karnaugh map은 이렇게 해서 B and C 이렇게 구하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DB에 대해서는 0, 1, 1, 0, 0 이렇게 되니까 실제로 얘들은 이렇게 묶으면 조금 더 수월하게 묶을 수 있고 E는 B bar and C or B and C bar, 그래서 B하고 C의 exclusive의 구조를 나타냅니다. 마지막으로 DC를 보면 1, 0, 1, 0, 0, X, X, X 이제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면 우리는 이들을 이렇게 묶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묶으면 A bar, C bar 요 두 개의 AND로 구현이 되겠죠. 이렇게 하면 여기까지는 이제 flip-flop의 구현입니다. 그리고 나면 출력단을 살펴보면 그 10101 그 다음에 11000 이렇게 되니까 10101, 11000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Y1에 대해서는 이렇게 우리가 Karnaugh map을 하나 구할 수 있고 나머지는 이렇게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는 C bar고 여기에는 A bar and B bar로 출력단이 결정되겠죠. 이를 통해서 우리가 Y1은 C bar의 출력이 다이오드를 통해서 LED 뒤로 이렇게 빛을 발광하면서 출력하면 되겠고 Y2는 다음과 같이 A bar와 B bar의 AND로 여기 다이오드가 출력이 되겠습니다.